반갑습니다. 우리 한일고 8회 졸업 20주년, 20년 만의 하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육삼신 회장님, 또 임상현 준비위원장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 20년 만의 하루의 주인공인 8회 여러분들 너무 반갑고 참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이랑 이렇게 여러분들을 보니까 저희가 7회 여기 없죠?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우리가 그 졸업사진도 조금 촌스럽고, 그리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 후배들 만났을 때도 아, 좀 나이가 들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까 오면서 여러분 한 18회쯤 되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예쁘고 건장한 모습이어서 이쯤이면 박수를 치려면 크게 치셔야 돼요. 네. 20년 만의 하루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특히나 아까 우리 후배들한테 일일이 재능장학금, 이런 여러 가지 장학금을 주는 걸 보고 또 한번 감동했습니다. 이렇게 후배들의 사랑을 또 직접 이렇게 실천하는 우리 후배들을 보면서 총동창회에서도 좀 더 다양하게 이렇게 학생들한테, 우리 후배들한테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즐거운 날입니다. 20년 만에 처음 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보자 보자 했다가 모처럼 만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이 자리에서 그 반가움, 따뜻함 모두 나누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자, 지금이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그리운 친구들 주저하지 마시고 내일 모레 또 이렇게 해서 따뜻한 우정 나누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한일고 8회 졸업 20주년, 20년 만의 하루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우리 8회 졸업생 20주년 기념행사를 갖게 된 것을 보고 매우 감개무량합니다. 저는 망구, 얼마이면 이제 90이에요. 근데 우리 고령사회에서 초고령급에 속해 있다고 봐서 다만 나는 건강을 위해서 매일같이 걷는 것이 저 일과입니다. 딸이 하는 일도 별로 없고 취미 활동으로 이제 컴퓨터 하나 하고 인터넷 통해서 이제 성경과 새로 정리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20년 전의 20대 미만 여러분들과 오늘 현재 모습들을 보니까 현격하게 경제 변화를 가져왔어요.
정말로 여러분들 모습을 보니까 정말 용기가 넘쳐흐릅니다. 앞으로 과거 40년 동안에 공부도 하고 어느 정도 기반도 닦고, 그런데 앞으로 할 일은 더욱더 많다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가정을 이루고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노년이 되는 것인데, 그 노년기를 위해서 또 가족을 위해서 각계각층에서 정말 열심히 해서 모두가 하나도 남없이 성공하기를 빌어봐야겠습니다. 우리 한일고는 금년도 개교 30주년 기념행사를 10월 27일 가졌어요. 저는 오랜만에 학교를 방문하고 그 숲속의 학교 모습들을 보고 또 교내의 건강 위주의 학교 그 시설 개선하고 하는 것을 현재 여기 앉아 계신 안성관 교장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자나깨나 꿈에 과거 한일에 재직했던 일이 생각이 돼요. 저 일생 직업 저라고 할까, 그 말년기의 교장직에서 정말 보람을 느끼고 또 소신껏 학교 운영을 위해서 뛰어왔다고 합니다. 이는 여기 계신 여러 선생님들의 적극적인 협조, 헌신적인 그 봉사활동에 의해서 이와 같이 여러분들을 정말로 아주 귀엽게 그리고 앞으로가 더욱 유망한 그 성공인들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 선생님들께 또 감사를 드리네요. 현재 한일고는 정말 명실상부한 명문사고로 지금 부상이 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개교 초기에 남녀공학이라 굉장히 어려움도 많았었는데 작고하신 그 안성호 이사장님은 그 학교에 대한 투자, 적절한 투자를 해줌으로써 오늘날 한일이 이렇게 명문고로 육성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야말로 동상을 내가 바라보고 정말로 저기에 계시는 우리 그 안성호 이사장님은 나의 큰 은인이다. 나의 생에 가장 보람 있는, 그리고 내가 즐겁게 정신 정말로 전력을 투구했던 그 한일고 이사장님, 그 안성호 이사장님 흉상을 보고 상당히 눈물을 메웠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교 사랑을 잊지 말고, 모교가 발전된 동기는 그 설립자이신 안성호 이사장님 계셨고, 그 후에들 그 자식들이 열심히 해서 또 학교를 갖고 주시고, 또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시는 선생님들 덕으로 그때의 초기 우리 한일고 진학률이 아마 전국 못지않게 좋았어요. 서울대에도 한 4명인가 하고 굉장히 진학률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당히 우쭐내기도 했어요. 그 한일고 오는 그 천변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볼 때 밤 11시까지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총장 저한테 전화를 감탄을 하고, 딴 학교에서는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는데 한일은 정말로 밤늦게까지 했어요. 오늘날은 뭐 인권조례는 좀 진보사회에 있는 교육감들은 그 자율학습도 좀 제한하고 뭐 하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우리 현 교장 선생님께 부탁드리고자 하는 것은 현 학생들을 위해서 자율학습 또는 보충수업으로 열심히 좀 해줘야 하는 것이며 또 우리 후배들이 잘 됨으로써 현재 안 되겠으는.
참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만난 게 20년의 졸업기념이라고 하니까 20년 만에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사실 여러분을 배우니까 만나니까 여러분이 그 건장하고 또 아주 잘생긴 그
오늘 여러분들의 졸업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올해가 벌써 8회 졸업생 여러분들이 학교를 떠난 지 20년이 되었습니다. 추억과 기쁨으로 가득 찬 이 뜻깊은 날을 맞이해서 저와 은사님들을 초대해 주신 육산신 회장님과 준비위원회 임원님들 그리고 8회 동문 여러분에게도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대내적으로 어려운 사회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자랑스럽고 훌륭한 모습으로 성장한 여러분들을 대하고 보니 무한히 기쁘고 든든하며 한일의 희망.
저희가 지금 개교 30주년을 맞이해서 지난 8월 30일 날 바자회 및 여러 가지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6일 날 전주 한일고등학교의 모교에서 홈커밍 데이를 홈커밍 데이를 하는데요. 좀 더 가족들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 뭐 음악교실, 미술교실, 과학교실 이런 데 가족들을 데리고 아이들을 데리고 그런 그 체험 행사하고 또 모처럼 만에 교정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홈커밍 데이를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12월 6일은 오후에는 모교에서 그런 그 체험 행사를 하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지금 이 웨딩 팰리스에서 개교 30주년 기념 및 그리고 한일고 총동창회 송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회 후배님들 그날 가족들과 함께 많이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부 행사는 마치겠고요. 내빈.